허브식물 부자되는 신박한 방법 3가지. 첫째, 수경재배인데요. 줄기 길이는 10에서 15cm 정도가 적당하며 아랫부분 잎을 제거해주세요. 깨끗한 유리컵이나 투명 용기에 담긴 물에 잎이 제거된 줄기 부분을 넣어줍니다. 물은 3, 4일에 한 번씩 갈아주세요. 수경재배 장점은 벌레가 잘 안 생기고 뿌리가 자라는 모습을 눈으로 볼 수 있어요. 둘째, 민트 허브 공중 뿌리 내리기 방식인데요. 최소한 잎이 3, 4마디 달린 건강한 줄기 부분을 선택하세요. 줄기 껍질을 1 내지 2cm 정도 동그랗게 벗겨내주세요. 벗겨낸 줄기의 이끼를 덮어주고 랩이나 투명 비닐로 감싸고 물빠짐 구멍은 조금 내주세요. 은은한 간접광에서 두면 2, 3주가 지나면서 비닐 안에서 하얀 뿌리가 보이기 시작하면 화분에 심어주세요. 셋째, 허브 포기 나누기. 허브 화분을 통째로 꺼내주세요. 뿌리 덩어리를 2개에서 4덩이로 나눠주는데 중요한 건 뿌리와 줄기와 잎이 다 붙은 상태로 나눠야 한다는 점이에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